한국 아파트는 수직 감옥 아닌가요? 유럽 건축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현대 미니멀리즘 건축의 대가로 불리는 독일 건축가가 한국의 아파트 문화에 빠져 더 이상 유럽으로 돌아오지 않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입니다. 불과 6개월 전 한국의 아파트를 수직 감옥이라 혹평했던 그가 어떻게 180도 다른 선택을 하게 됐을까요? 한국의 아파트에 매혹된 유럽 최고의 건축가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1초면 가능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독일 함부르크의 건축 디자인 회사에서 수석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마커스 슈미트입니다. 34살의 나이에 유럽에서 가장 큰 건축 회사 중 하나의 수석 디자이너가 된 것을 꽤 자랑스러워했었죠. 특히 제가 추구하는 미니멀한 디자인이 유럽 전역에서 인정받았을 때는 정말 기뻤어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 대표실에서 저를 부르더군요. 마커스, 자네가 맡았으면 하는 새 프로젝트가 있네. 대표는 제 눈치를 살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한국의 대형 건설사와 협업하는 건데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고개를 저었어요. 한국이라니요. 수많은 회색 아파트가 빽빽하게 들어선 도시라고만 알고 있었거든요. 제가 얼마나 한국 아파트를 싫어했는지 아시나요? 2년 전에는 유럽 건축 저널의 수직 감옥, 한국의 아파트 문화라는 신랄한 비평 기사도 썼었답니다. 적어도 자료는 한번 검토해보지 그러나 대표님이 건넨 태블릿에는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 조감도가 띄워져 있었어요. 억지로 자료를 훑어 제 시선이 갑자기 멈췄죠. 태양광 패널이 설치된 옥상 정원, 전기차 충전소가 가득한 지하 주차장, 단지 내 도서관과 수영장. 이건 제가 알던 한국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호기심이 생겼던 걸까요? 그날 밤 사무실에 늦게까지 남아 한국의 아파트에 대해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쓴 비평 기사의 내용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제 눈앞에 펼쳐졌어요. AI 기반의 스마트홈 시스템, 완벽한 방음 설계, 첨단 보안 시설, 특히 한강변에 위치한 아파트들의 야경은 정말 인상적이었죠. 다음 날 아침 대표의 사무실을 노크했어요. 프로젝트 검토해보니 어떤가? 대표가 물었죠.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재검토가 필요할 것 같네요. 제가 한국에 직접 가봐야겠어요. 그렇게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편견이 허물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땐 상상조차 못했죠. 제가 한때 그토록 부정적으로 바라봤던 한국의 아파트를 이렇게 긍정적으로 다시 보게 될 줄은요. 유럽 건축계에서 고집이 세기로 유명했던 제가 말이죠. 돌이켜보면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제가 비판했던 한국의 아파트가 사실은 제가 그리던 미래형 주거 공간의 이상을 이미 실현하고 있었던 거죠. 그 사실을 그땐 전혀 알아채지 못했답니다. 한국 프로젝트를 맡은 후 처음 며칠은 정말 괴로웠어요. 매일 아침 잡지에 실린 제 글을 보며 한숨을 쉬었죠. 수직 감옥이라니.
그런 말을 쓴 제가 창피하더라고요. 사무실에서도 동료들의 시선이 따가웠어요. 마커스가 한국 가서 네모난 상자 같은 집 짓는다네. 누군가 키득거리며 던진 말이 귓가에 맴돌았죠. 평소 같았으면 바로 반박했을 텐데 이상하게 그럴 자신이 없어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전날 밤늦게까지 본 서울의 스마트 아파트 자료들 때문이었던 것 같네요. 함부르크의 하펜시티 프로젝트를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제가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 설계도를 보고 입을 다물지 못했다니까요. 태양광 패널 설치부터 에너지 효율 시스템까지 제가 꿈꾸던 모든 미래 기술이 이미 적용되어 있었어요. 게다가 그건 특별한 시범 단지가 아닌 일반적인 아파트였다는 게 더 충격적이었죠. 이건 좀 다르네. 책상 위에 쌓인 자료들을 보다가 중얼거렸어요. 우리가 최첨단이라고 자랑하던 바이센호프 주택단지의 설계도와 서울의 평범한 아파트 도면을 나란히 놓고 보니 민망할 정도였거든요. 퇴근 시간이 한참 지나도 사무실을 떠나지 못했어요. 유튜브에서 한국 아파트 영상을 보다가 제 눈을 의심했죠. 스마트폰으로 집안 온도를 조절하고 엘리베이터를 미리 부르고 택배함도 자동으로 열리는 걸 보면서요. 우리가 아직 실험실에서만 구현하고 있는 기술들이 이미 일상이 되어 있었어요. 동료 토마스가 커피를 들고 제 책상을 찾아왔어요. 아직도 한국 자료를 보고 있나? 뭐가 그리 재미있어? 저는 모니터를 가리켰죠. 이거 봐. 모든 집에 바닥 난방이 기본이래. 우리가 럭셔리 주택에나 넣는 시스템이. 토마스가 코웃음을 쳤어요. 에이, 분명 시범 단지겠지. 그날 밤 집으로 가는 지하철에서 문득 생각났어요. 제가 쓴 그 비평 기사는 한 번도 한국에 가보지 않고 쓴 거였죠. 다른 서양 건축가들의 글을 참고해서 베껴 쓴 거나 다름없었어요. 창피하더라고요. 집에 오자마자 바로 한국행 비행기 표를 예약했어요. 제 눈으로 직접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약 완료 버튼을 누르는 순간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제 머릿속이 완전히 뒤죽박죽되는 기분이었죠. 오랫동안 믿어왔던 제 건축 철학이 흔들리고 있다는 걸 느꼈거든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는 않더라고요. 오히려 설렘이 컸죠. 서울행 비행기 티켓을 보며 일주일만 있으면 이 모든 것의 진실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늦은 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제 편견은 이미 조금씩 흔들리고 있었어요. 비행기 창문으로 본 서울의 야경이 너무 인상적이었거든요. 수많은 아파트의 불빛이 마치 별자리처럼 퍼져 있는 모습이 신기했죠. 독일에서 봤던 위성사진과는 전혀 다른 느낌이었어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동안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에 계속 시선이 갔어요. 밤인데도 도시가 살아 숨쉬는 것 같았죠. 독일에서는 이 시간이면 대부분의 상점이 문을 닫는데 이곳은 여전히 활기가 넘쳤어요. 서울역에 도착하자마자 놀랐어요. 독일의 기차역은 대부분 오래되고 고풍스러운데 이곳은 마치 미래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역사 안에 디지털 안내판, 자동문, 에스컬레이터까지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회사에서 마련해준 한남동의 한 아파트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새벽 2시였어요. 피곤했지만 제 눈은 휴대폰 화면에 고정되어 있었죠. 현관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거든요. 디지털 도어록 사용법을 몰라서요. 결국 경비실에 도움을 청했는데 경비원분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엘리베이터에 탔는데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자동으로 제 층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디지털 키가 층을 인식한 거였죠. 문을 열자마자 또 한 번 놀랐어요. 현관문 옆에 설치된 패드로 집안 온도와 조명을 한 번에 제어할 수 있었거든요. 베란다에 서서 한강을 바라보는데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제가 그토록 비판했던 수직 감옥에서 오히려 제가 꿈꾸던 미래 주거의 모습을 발견하고 있었거든요. 피곤했지만 잠들 수가 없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제가 쓴 그 비평글이 얼마나 무지했는지를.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제가 진짜로 충격을 받게 될 건 다음 날부터였으니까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처음엔 제가 어디 있는지 몰라 당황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한강 전망이 낯설었거든요. 잠깐 혼란스러웠지만 이내 제가 한국에 왔다는 걸 떠올렸죠. 침대에서 일어나려는데 벽에 달린 패드가 반짝거리더라고요. 호기심에 터치해봤는데 갑자기 커튼이 자동으로 열리면서 아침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죠. 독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화장실에 가려다 또 한 번 놀랐어요. 맨발로 바닥을 밟는데 따뜻하더군요. 나중에 알고 보니 바닥 난방이었어요. 독일에선 고급 빌라에서나 볼 수 있는 시설인데 말이죠. 샤워를 하는데 물 온도까지 자동으로 맞춰졌어요. 아침 식사를 하려고 주방에 갔어요. 냉장고 문을 여는데 그 안에 붙어있는 작은 스크린이 눈에 들어왔어요. 식재료 관리를 해주는 스마트 냉장고더라고요. 마트 장보기 목록까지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걸 보고 웃음이 났어요. 제가 쓴 수직 감옥 비평글이 떠올랐거든요. 아파트를 둘러보는데 계속 새로운 걸 발견했어요. 드레스룸의 스마트 행거, 팬트리의 자동 조명, 음성으로 제어되는 블라인드까지. 독일에서는 각각 따로 설치해야 하는 기능들이 여기선 기본으로 들어있더라고요. 오후에는 단지 내부를 구경했어요. 피트니스 센터에 들어갔는데 베를린의 고급 헬스장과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았어요. 도서관도 있고 카페도 있고 마치 작은 도시 같았죠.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주차 시스템이었어요. 차를 빌려서 지하주차장에 들어갔는데 입구에서 차량 번호를 자동으로 인식하더니 내비게이션으로 제 주차 공간까지 안내해주는 거예요. 독일에서 제가 설계했던 신축 빌라보다 훨씬 앞선 기술이었어요. 저녁이 되자 월패드에서 알림이 왔어요. 택배가 도착했다고 하더라고요. 1층에 내려가 보니 무인 택배함이 있었는데 자동으로 문이 열리면서 택배를 찾을 수 있었어요. 회사에서 보낸 자료였죠. 그날 밤 베란다에 서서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어요. 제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제가 그동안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수직 감옥이라니, 이곳은 오히려 제가 꿈꿔왔던 미래형 주거의 모습이었거든요. 노트북을 펴고 본사에 이메일을 썼어요. 제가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라고요. 하지만 보내지는 않았어요. 이걸 말로 설명하긴 힘들 것 같았거든요. 직접 보고 경험해야만 이해할 수 있는 거였죠. 그래서 결심했어요. 더 많이 보고 더 자세히 기록하기로요. 아침 러닝을 하기 위해 단지 안 산책로를 달리고 있었어요. 미세먼지 앱을 보니 공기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독일에선 이런 앱은 본 적도 없었는데 말이죠. 달리다 보니 잔디밭에서 요가 매트를 펴고 있는 주민들이 보였어요. 가까이 가보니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에서 진행하는 무료 수업이라고 하더라고요. 씻고 나와 보니 휴대폰에 알림이 와 있었어요. 아파트 관리 앱이었죠. 이런 앱이 있다는 것도 신기했지만 더 놀라운 건 외국인인 저한테도 이런 초대가 온다는 거였어요. 아침 식사를 하려고 단지 내 카페에 들렀어요. 커피를 주문하는데 옆자리 아주머니가 여기 와플이 맛있어요 라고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독일이었다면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이웃과 대화를 나누는 건 꽤 어색한 일이거든요. 카페 창밖으로 조경 관리하는 분들이 보였어요. 작은 연못 주변에 꽃을 심고 계시더라고요. 문득 궁금해져서 관리사무소에 물어봤죠. 알고 보니 이 단지는 매년 봄마다 주민들과 함께 정원 가꾸기 행사를 한다고 해요. 점심때는 더 놀라운 경험을 했어요. 배달 앱으로 음식을 시켰는데 15분 만에 도착한 거예요. 게다가 로비에 있는 스마트 도어록에 코드만 입력하면 배달부가 알아서 음식을 보관해준대요. 이런 게 가능하다니. 오후에는 분리수거장에 갔어요. 처음엔 너무 복잡해 보여서 당황했죠. 플라스틱, 유리, 캔은 기본이고 비닐까지 분리해야 한다고 해서요. 하지만 옆에서 할머니 한 분이 친절하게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면서요. 독일도 분리수거로 유명하지만 이 정도로 섬세하진 않았어요. 저녁 간담회에 참석했는데 이것도 충격이었어요. 관리사무소에서 태양광 패널 설치와 전기차 충전소 증설을 제안하는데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더라고요. 베를린에선 이런 결정에 몇 년이 걸리는데 여기선 한 번의 회의로 결정이 나는 게 신기했어요. 회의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옥상 정원에 들렀어요. 서울의 야경을 보며 생각에 잠겼죠. 이곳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었어요. 마치 작은 도시 같았어요. 모든 게 연결되어 있고, 모든 게 효율적이고, 모든 게 스마트했죠. 노트북을 켜고 오늘 본 걸 정리하면서 깨달았어요. 제가 봐왔던 도면이나 사진은 이곳의 극히 일부분만 보여줬다는 거요. 실제로 이곳에서 살아보니 매일매일이 새로운 발견의 연속이었어요. 그리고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다음 날 한국 건설사와의 첫 미팅은 충격의 연속이었어요. 회의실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달랐어요. 제가 알던 건설사 회의실과는 전혀 다른 광경이 펼쳐졌거든요. 벽면 전체가 디스플레이였고 테이블 위에는 홀로그램 프로젝터까지 설치되어 있었죠. 마치 공상과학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마커스 씨, 환영합니다. 프로젝트 팀장인 김 부장이 반갑게 인사했어요. 그의 옆에는 10명 정도의 디자이너와 엔지니어들이 앉아 있었죠. 모두 태블릿을 들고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실시간으로 3D 모델을 공유하면서 회의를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첫 발표를 시작하자마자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본 적 없는 설계 기술이었거든요. BIM 시스템으로 건물의 모든 것을 시뮬레이션하고 있었어요. 에너지 효율부터 일조량, 바람의 흐름까지. 베를린에서는 아직 실험 단계인 기술들이 이미 실용화되어 있었죠. 이건 저희가 준비한 신규 프로젝트입니다. 김 부장이 손짓을 하자 홀로그램이 떠올랐어. 제 눈앞에서 아파트가 층층이 쌓여 올라가는 모습이 입체적으로 보이더군요. 모든 세대가 강변 조망을 확보하면서도 프라이버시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순간 할 말을 잃었어요. 제가 쓴 비평 기사가 떠올랐거든요. 획일적인 박스형 설계라고 비판했던 게 얼마나 무지한 발언이었는지 깨달았죠. 그들의 설계는 오히려 제가 꿈꾸던 이상적인 주거 공간에 가까웠어요. 각 세대는 AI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젊은 엔지니어가 설명을 이어갔어요. 거주자의 생활 패턴을 학습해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죠. 에너지 사용량도 자동으로 최적화됩니다. 회의가 진행될수록 제 고정관념이 하나씩 무너져 내렸어요. 가변형 벽체로 공간을 자유롭게 변형하는 기술, 빗물을 재활용하는 친환경 시스템까지. 이건 제가 알던 아파트가 아니었어요. 마커스 씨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김 부장의 말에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배워온 모든 건축 이론이 이 순간 무의미해 보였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입을 열었어요. 제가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네요. 이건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닙니다. 이것은 말을 잇지 못했어요. 제 앞에 펼쳐진 건 그저 아파트가 아닌 미래였으니까요. 회의가 끝나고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휴대폰을 꺼냈어요. 본사에 이메일을 쓰기 시작했죠. 우리의 프로젝트 방향을 완전히 수정해야 합니다. 제가 본 것들을 직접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창밖으로 한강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제야 알 것 같았어요. 왜 사람들이 이곳에 살고 싶어 하는지, 왜 이 수직의 도시가 그들에게 특별한지를. 이제 저도 그들 중 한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아침부터 독일 본사에서 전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독일 본사의 반응은 예상보다 차가웠어요. 화상회의 화면 속 대표의 얼굴은 그 어느 때보다 굳어 있었죠. 제가 보낸 보고서를 검토한 뒤였어요. 한 시간 동안 영상통화로 제가 경험한 것들을 설명했어요. 스마트홈 시스템부터 에너지 효율화 기술까지. 하지만 대표는 고개를 저었죠. 50년 된 회사의 설계 철학을 바꾸기에는 증거가 부족하다는 거였어요. 그날 밤 연구소에서 밤을 새웠어요. 에너지 효율 데이터, 거주자 만족도 조사, 건물 유지 보수 비용까지 모든 자료를 정리했죠. 독일의 기준으로 검증 가능한 모든 수치를 담았어요. 다음 날 아침, 또다시 화상회의가 이어졌어요. 이번에는 본사 디자인팀 전체가 참석했죠. 제가 준비한 자료들을 하나씩 보여줬어요. 한국 아파트의 에너지 효율이 우리 기준의 2배에 달한다는 사실에 회의실이 술렁였어요. 대표는 여전히 미심쩍어했지만 수석 엔지니어의 표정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실시간 에너지 관리 시스템의 데이터를 보여줬을 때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군요. 결국 대표와 디자인팀 전체가 다음 주에 한국을 방문하기로 했어요. 제가 경험한 모든 것을 그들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게 될 거였죠. 전화를 끊고 나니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밤 풍경이 더욱 빛나 보였죠. 50년 된 우리 회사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본사팀이 도착한 첫날, 한국 건설사의 연구소는 그 어느 때보다 분주했어요. 대표를 포함해 15명의 디자이너와 엔지니어들이 도착했을 때 로비부터 술렁이더군요. 제 마음은 불안과 기대로 가득했죠. 이 보수적인 독일 팀이 제가 경험한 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하는 걱정도 컸어요. 첫 번째 미팅은 한국 건설사의 연구소에서 진행됐어요. 로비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독일 팀의 눈이 휘둥그레지더군요. 벽면 전체가 투명 디스플레이였거든요. 저도 처음 왔을 때 그랬듯이요. 연구소장님의 프레젠테이션은 완벽했어요. 실시간 3D 시뮬레이션으로 건물의 에너지 흐름을 보여주는데 우리 대표의 표정이 순간순간 바뀌어갔어요. 이 데이터는 실제 건물에서 나온 건가요? 그의 목소리에서 처음으로 흔들림이 느껴졌어요. 점심시간, 수석 엔지니어가 조용히 다가왔어요. 그의 손에는 아침부터 빼곡하게 메모를 써놓은 노트가 들려 있었죠. 오후에는 실제 아파트 단지를 둘러봤어요. 우리 팀의 반응이 재밌더라고요. 처음에는 모두 조용했는데 스마트홈 시스템을 직접 체험하면서부터 질문이 쏟아지기 시작했죠. 이건 어떻게 구현한 거죠? 유지보수는 어떻게 하나요? 해가 저물 무렵 대표가 저를 따로 불렀어요. 50년 된 우리 회사의 가장 큰 변화가 될 것 같군. 처음 보는 표정이었어요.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네. 자네가 이 프로젝트의 책임자가 되어야겠어. 그날 밤 호텔 라운지에서 팀 전체가 모였어요. 평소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독일에서는 업무 시간이 끝나면 각자의 시간은 철저히 지키거든요. 하지만 그날은 달랐어요. 모두가 오늘 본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했죠. 토론이 밤늦게까지 이어졌어요. 우리가 어떻게 이 기술들을 도입할 수 있을지, 어떤 과정이 필요할지. 베를린에서는 상상도 못할 광경이었죠. 보수적인 우리 팀이 이렇게 열정적인 모습을 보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제 옆자리에 앉은 디자이너가 속삭이듯 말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이제 알겠어. 우리가 변해야 할 때가 온 거야. 저는 그저 미소를 지었답니다. 이틀째 됐을 때 본사팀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처음에 의심과 불신은 온데간데 없고 오히려 한국의 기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하는 열정으로 가득했죠. 특히 에너지 효율 시스템 앞에서는 모두가 학생이 된 것 같았어요. 우리의 수석 엔지니어는 매일 밤 연구실에 남아 한국 엔지니어들과 기술 토론을 이어갔고 디자인팀은 한국의 공간 설계 방식을 배우느라 여념이 없었죠. 대표는 매일 저녁 저를 따로 불러 새로운 계획을 논의했어요. 독일 본사의 전면적인 혁신이 필요하다는데 모두가 동의했죠. 50년 동안 지켜온 우리의 디자인 철학을 재해석해야 할 때가 온 거였습니다. 한국 건설사와의 기술 협약도 순조롭게 진행됐어요. 우리의 견고한 설계 기술과 한국의 스마트 시스템이 만나면 새로운 혁신이 가능할 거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일주일간의 방문 일정이 끝날 무렵 대표가 최종 결정을 내렸어요. 한국의 지사를 설립하고 양국의 기술을 접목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로 한 거죠. 그리고 그 책임자로 저를 지명했어요. 서류와 씨름하는 일주일이었어요. 한국 지사 설립이 쉬운 일은 아니더군요. 법률 자문부터 시작해서 부동산 계약, 인력 채용까지 독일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의 연속이었죠. 미팅마다 김 부장의 도움이 컸어요. 그의 조언 덕분에 독일식 접근 방식만 고집했다면 몇 달은 더 걸렸을 일들이 빠르게 진행됐죠. 한국의 빠른 업무 처리 속도에 놀라면서도 그 안에 숨겨진 꼼꼼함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기술 협력을 위한 협약도 체결했어요. 처음에는 독일 본사가 꽤 까다로웠죠. 모든 기술 이전 항목을 명확히 해야 해. 대표가 강조했던 말이에요. 하지만 한국 측의 유연한 대응에 본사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사무실 위치를 고르는 것도 재미있는 경험이었어요. 처음에는 강남의 높은 임대료에 놀랐지만 김 부장의 설명을 듣고 수긍했죠. 여기가 건설사들의 중심지예요. 협업하기에 최적의 위치죠. 인력 채용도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한국의 젊은 건축가들이 보여준 열정과 실력에 감탄했거든요. 특히 빔 기술이나 친환경 건축에 대한 지식은 우리보다 앞서 있었죠. 본사에서 온 직원들도 그들에게 배울 점이 많다며 연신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 지사의 첫 프로젝트는 예상보다 빨리 시작됐어요. 처음에는 서로 다른 업무 방식 때문에 혼란스러운 순간도 있었죠. 독일식의 철저한 계획과 한국의 신속한 실행력이 부딪히는 과정에서 갈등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 과정이 오히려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냈어요. 독일팀의 꼼꼼한 설계 검토와 한국팀의 빠른 피드백이 만나자 놀라운 속도로 프로젝트가 발전해갔거든요. 특히 환경 친화적 설계 부분에서 큰 진전이 있었어요. 한국의 친환경 기술과 독일의 에너지 효율 노하우가 만나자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이 쏟아져 나왔죠. 태양광 패널과 빗물 재활용 시스템을 접목한 새로운 설계는 본사에서도 극찬을 받았어요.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직원들의 마음가짐이었어요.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배우려는 자세가 자연스럽게 형성됐죠. 독일 직원들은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한국 직원들은 독일의 정확성을 익혀갔어요. 이제 우리 지사는 단순한 해외 사무실이 아닌 새로운 주거 문화를 만들어가는 혁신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한국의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었어요. 그곳에는 미래가 살고 있었죠. 첨단 기술과 전통이 조화를 이루고 개인의 편리함과 공동체의 가치가 공존하는 곳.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이상적인 주거 공간의 모습이었어요. 처음 이곳에 왔을 때 가졌던 편견이 부끄러워질 만큼 매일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고 있었죠. 이제는 제가 오히려 독일 동료들에게 한국의 주거 문화를 자랑하고 있다는 게 신기할 정도였답니다. 독일의 장인정신과 한국의 혁신이 만나 탄생한 새로운 개념의 주거 공간을 본다면 많은 사람들이 놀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시작점에 제가 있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어요. 마지막 출장 보고서를 쓰던 날이었어요. 짐을 정리하면서 문득 처음 이곳에 왔을 때가 떠올랐죠. 그때는 몰랐어. 제 인생이 이렇게 바뀔 거라는 걸.
이제는 독일로 돌아가는 게 오히려 낯설 정도였으니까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아침 풍경이 새삼 특별하게 다가왔어요. 처음에는 그저 회색 빌딩 숲으로만 보였던 이 도시가 이제는 완전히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각각의 건물들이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느껴졌죠. 마지막으로 동네 카페에 들렀어요. 석 달 동안 매일 아침 들렀던 곳이었죠. 카페 주인이 특별히 아메리카노를 제 취향대로 진하게 내려주셨어요. 그런 따뜻함이 그리울 것 같았답니다. 지하철을 타고 사무실로 향하면서 지난 시간을 돌아봤어요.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던 것들이 이제는 너무나 자연스러워졌더군요. 빠른 의사결정, 효율적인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 간의 따뜻한 유대관계까지. 새로 꾸민 한국 지사에서의 마지막 날, 직원들과 작별 인사를 나눴어요. 이제 3개월마다 한국과 독일을 오가며 양쪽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될 테니 진정한 의미의 작별은 아니었죠. 책상을 정리하다가 제가 쓴 그 비평 기사를 다시 읽어봤어요. 수직 감옥이라는 표현에 쓴웃음이 나왔죠. 그때의 저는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던 거예요. 이곳에 진짜 가치는 건물 안에 있었는데 말이에요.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마지막 이메일을 보냈어요. 베를린 본사의 디자인팀에게였죠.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단순히 기술이 아닙니다. 공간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인간적인 가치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비행기에 오르면서 마지막으로 서울을 바라봤어요. 이제는 알 것 같았어요. 왜 사람들이 이곳을 사랑하는지, 왜 이곳을 떠나기 싫어하는지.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죠. 수직 감옥이라고 비판했던 제가 이제는 이곳이 그리워질 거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탑승 게이트를 지나던 그 순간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한국에서 얻은 것은 단순한 건축 기술이 아니었다는 거요. 사람과 공간, 그리고 미래를 바라보는 완전히 새로운 시각이었죠. 그때의 경험이 없었다면 저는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한국에서의 시간은 제게 큰 깨달음을 안겨주었고, 이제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주거 공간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그게 제가 한국에서 받은 가장 값진 선물이 아니었나 생각한답니다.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한국의 아파트 문화를 수직 감옥이라 비판했던 건축가가 직접 체험하면서 자신의 편견이 완전히 깨지는 과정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한국의 스마트홈 기술과 커뮤니티 문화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주거 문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평소 당연하게 여기던 것들이 사실은 세계가 부러워하는 혁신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오늘 들려드린 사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